근데 기가 막히게 돼요.
솔직히 몰입 안 되지 않아요?
네.
진짜요?
되게 신기한 경험을 많이 했어요, 이번 영화 찍으면서.
그중 한효주가 가장 힘들었던 촬영은
저희 영화의 키스씬이 좀 독특해요.
뭐야?
독특한 소재만큼이나 굉장히 독특한 키스씬이 나오는데
세 분 모두 키스신이 있었나요?
다 있어요.
아, 21명과 다 키스가 있군요.
그거를 하루에 또 다 찍었어요.
맞아.
현장을 가니까 자, 예, 다음. 자, <laughs> 자, 예, 다음.
그날 처음 본 팬분들이 있어서 안녕하세요, 처음 뵙겠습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키스하겠습니다.
키스.
무려 21명과의 키스씬 쉽지 않았겠죠.
아, 미안해. 아니야.
21명의 우진 중 가장 기억에 남는 키스씬 상대는 따로 있었으니
아, 근데 정말 미안했던 분 중에 하나는
과연 그 배우는?
마성 씨가 첫 키스였대요.
네.
첫 키스를 여자랑 했어요.
정말 미안하다. 불과 이틀 뒤인가 이준 씨랑 드라마에서 키스씬이 있었는데 제가 하필이면 이틀 전에 촬영을
예. 이전에. 그래서, 예.
미안합니다.
왜 이렇게 됐는지, 어떻게 하면 정상으로 되돌아갈 수 있는지 모른다.
당신이라면 매일 모습이 바뀌는 연인과 사랑을 나눌 수 있나요? 진정한 아름다움의 의미, 뷰티 인사이드였습니다.